가로사옥 vinyl은 이제 곧 일 주년이 된단 말이에요. 가로사옥 vinyl은 그때 맞춰서 발매할 거예요. 어... Can you please mask off? No. It's too dangerous here. If I take the mask off, I'll be the one who's dangerous. 여튼 모듬 플랫샵 관련해서 merchandise가 씨디, 플랫샵은 씨디가 나오나? 뭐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젓가락이랑, 아니, 모듬이니까 어쨌든 모듬 회에서 착안했다 했잖아요, 제가. 모듬 회랑 관련된 굿즈나 이런 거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식기 쪽이 좋을 것 같아서 젓가락, 그리고 소모즈라는 캐릭터가 입고 있는 그 반다나 있죠. 그 머리에 두르고 있는 반다나. 반다나가 나오고요. 근데 그 반다나를 안 쓰신 분들은 그거를 이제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. 반다나라고 하는 게 말이 반다나지 귀에 붙이면 귀걸이, 코에 붙이면 코걸이인 거 아시죠? 그 반다나를 식탁보로 쓸 수도 있고 뭐 행주로 쓸 수도 있는 거고, 사실 뭐 그거야 뭐 본인이 알아서 쓰는 거잖아요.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니고 어쨌든 그런 게 있고.